산호공에 잠깐 갔다 왔어요. 삼단봉 실제로 있냐고요? 아니 삼단봉 알아요 님들? 산호공에 삼단봉 있어. 삼단봉 처음 써보는데 경찰 삼단봉 있잖아요. 아니 이게 붕 휘두르면 착착착 하면서 이제 늘어나는데 어 이게 진짜 장난 아님. 근데 그게 아프냐고 하시는데 진짜 삼단봉 보면은 별로 안 아파 보이잖아요. 내 팔에 한번 때려봤거든요 살살. 진짜 개아픔. 진짜 있는 힘껏 휘두르면 그대로 골절임 진짜로. 이 괜히 호신용이 아니에요. 아니 내가 삼단봉 촥 해서 테스트로 한번 때려봐도 되냐니까 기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거에 한번 때려봤지, 내 팔에. 진짜 너무 아프더라고. 그러니까 기겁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또 거기 그리고 거기 가면 한번 또 타야죠. 포르쉐. 굉장히 재밌답니다. 그리고 또 주인장이 나름 운전을 맛있게 해줘요. 사람 잘 안 다니는 도로로 가서 부앙, 아 전기차니까 부앙이 아니구나. 웅, 이게 바드 소리 나요, 바드. 커브링이 안정적이냐? 어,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기생충의 장면 아시죠? 커피를 딱 들고 어? 음, 코너링이 예술이네요. <laughs> 아니 그리고 차를 안 사냐고 하시는데 나는 여기 top에서 운전하잖아. 어? 피곤해 피곤해. 어? top에서도 매일 운전하는데 어? top 코르키 하는 거 어떠냐? 어제 코르키 데미지 보니까 할만해요. 내가 보니까 코르키 버그 있는 듯? top 코르키 해도 될 것 같음. 잘 놓을 수만 있다면. 방송 안 할 때 노래 자주 듣냐고요? 팝송 위주로 들어요.
그래서 그런지 영어 발음이 상당하시더라구요.
영어 발음은 최대한 원어민에 가깝게 연습을 해야 돼. 이 한국인들이 좀 창피해서 이제 살짝 콩글리시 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떻게든 따라해야 돼요. 뭐 나는 영어를 못하는데 그냥 콩글리시? 음, 음, 안 돼. 무조건 원어민에 가깝게, 못해도 자신감 있게 가디언 엔젤 이런 식으로. 마카? 코르키, 무조건 코르키. 이거는. 아니 잠깐만, 장규님식 치속 마오카이? <laughs> 어, 잠깐만. <laughs> 적당히 한 이십 킬만 할까? 초비식으로다가. 제가 또 코르키 장인 출신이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니 리오레를 십일 년 했는데 그럼 다 장인 출신이죠. 어 맛있어라. 어? 아니 코르키 top을 하니까 마음이 굉장히 여유로워. 그냥 씨에스만 먹어도 절대 손해 아님. 굉장히 날렵한 친구예요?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참아줘. 잡을만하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요네도 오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여기 타야 됨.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아니 근데 코르키는 너무 이 라인전이 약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의 블라디보다 약한 것 같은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 잡아야 되는. 아, 너무 공격적이지 못했나? 빼! 아, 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씨.
제압되었습니다.
What?
되었습니다.
와, 요네 개 잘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잠깐. 일단 잠깐만 초비식으로 멜모 먼저 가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뺏었어! 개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더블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슉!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
더블 킬.
코르키 장인 출신입니다. 오! 아, 멜모가 가격이 되게 싸구나. 돈 좀 벌었으니까 핑와 두 개 장착해주고.
야.
쫄보템? 초비가. 아, 진짜 알지도 못하면서 마렵게 하는데? 네! 아, 나 핵뜨지! 아! 아, 이런 템 가질 않으니까 딜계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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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 초비가.
돌진식 코르키.
흔들리지 말아요.
아니 초비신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식이! 이게 코르키야, 어? 있기만 하면 그냥 막을 수가 없으셈. 이거 가엔 말고 히드라가 나? 초비는 공허? 일단 가엔 가야 되지 않나? 일단 가엔 가. 아이.
흔들리지 말아요.
멜모가엔 아니라 누가 보이를 딴다.
What?
라스리안 온디.
Oh shit! Oh shit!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 shit!
평화가 함께하시.
와, oh my god!
지배자.
아니 이거 버그 아니야? 아니 씨, 이게 말이 되나? 이거 아, 이거 아닌데 이거는?
라스리안 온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Carry! Carry! 뭐가 맛이 쉬었어요.
진짜 미사일을 쏘시면 어떡해요?
이 실력 그래프가 증명을 하는데. 멜모 가행 갔는데 딜이 에바자늠이라고 하시는데, 라이엇을, 그러니까 리그오브레전드를 그렇게 해석하지 마세요. 저는 이미 깨우쳤어요. 아트록스, 아칼리, 이렐리아 그 사기 시절을 겪고 뽑으면 해라. 어차피 너프 늦게 해요. 어차피 너프 안 할 건 안 해. 그냥 해야 돼. 그냥 어쩔코르키, 어? 그냥 해야 돼. 그웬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 제드니까. 아니 이게 그렇게 좋아 님들? 아 이래서 오타쿠들은 어? 어이 취소해라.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이 스킨이 칼이 좀 이쁘네. 가위라 해야 되나? 이게 뭐 어떻게 가위야. 사실상 칼이지, 어? 와, 카르마 맞아주는 센스 뭐야 방금. 하지만 죽어버리는 모습?
방패만 어때요?
아, 마렵다. 마려우면 다이브 해야죠.
내 의지가 더 강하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려. 텔도 없죠? 마침 오 분이라 말랑말랑해진 상황이죠. 타워가 두 개는 어이! 어, 세 개? 얌마! 어, 씨, 미니언? 따, 따, 따. 이게 진짜 완벽한 top warding의 그거예요. 이러면 진짜 미드가, 아군 미드가 그냥 좋아 죽어버림. 좋아 죽죠? 이게 좋아 죽을 수밖에 없어.
사는 게 쉽지는 않지. 내가 아니겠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할만한데? 나, 나 같으면 한다, 제드야. 내가 여기서 리신 Q를 안 맞아주고?
가장 소중해.
어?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건 다시 말해도 소용없지.
이. 너 노플이잖아. 그리고 상대 미드는 이 궁뎅이가 무거운 코르키라는 거? 아주 무겁답니다. 어, 잠깐만! 이 소리는 안 돼. 오케이, 인정하고 빠져줘야 돼요. 코르키한테 유일하게 허락된 이 로밍 시간이라 바로 top으로 튀죠.
고생한 보람이 있네.
<laughs> 어, 아니 귀염둥이도 하나 데려왔어. 내가 더 세, 내가 더 세, 얘들아. 뭐야, 귀여운 코르키잖아. 두두두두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야, 잠깐!
더블 킬 파괴했습니다. 죄송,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야, 조조됐다. 나 이거 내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근데 지금 와서?
와, 끝난 줄 알았는데. 정말 훌륭해.
빨리 바론 쳐, 얘들아!
난 언제든 준비됐어.
아니, 이건 텔 타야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식이 너 원딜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역시 내셔야. 아, 이게 내셔를 맛보면은 잊을 수가 없어.
탑이 강해 보이네. 머리끈 잘라버리면 정말 재밌겠어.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버렸? 루루야, 일로 와야지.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리석긴.
오케이, 서포 네오가로서 이번만 봐주도록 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다다다다.
전장의 지배자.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승리.
도엔 S 플러스 등급 달성. 캐리. 아니 제드야, 여기까지. 내가 보니까 그외 내셔가 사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맨날 후회. 내셔를 만약에 안 갔으면은 십 분 일찍 끝났음. 요즘 메타가 사이드 푸시의 힘이 적어가지고 아이템 가치가 떨어진 것 같아요. 자, 이제 사이드 푸시 힘이 떨어졌다. 이건 뭘 의미하냐. 우리 top 라인의 힘이 안 그래도 영향력이 낮은 top 라인에 이제 문제가 생겨버렸다. top에 그라가스가 출연한다. top이랑 게임이랑 관계가 없다. 아니 그런가? 이 그라가스 지표가 등장하면 그렇게 되는 건가? 오오오오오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시간 좀 벌어줘.
아!
퍼스트 블러드.
아니 나 왜 포션 안 먹었냐? 아, 나 롱 소드인지 까먹었네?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함께야.
아, 레네, 레네 킬이네. 아. 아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지럽네? 아이번 진짜 루트를 잘 짰다.
눈을 공격해버려.
아니 아버나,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
제압되었습니다.
저 녀석들을 주시해.
적에게
아니, 어머나!
아,
노플이에요.
시간 좀 벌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어, 나와 동등하거나 그 이상의 라이즈인데? 방금 콤보? 어, 뭐야?
공중 폭격이다. 눈을 노려!
이게 장난하나. 나 악어 사냥꾼이야. 내가 보니까 레넥톤은 지금 살짝 억울함. 그냥 중요할 때 한번 오면 되는데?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너무 억지로 오니까 자기 페이스가 말려버린 거지. 풀감시? 장난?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
적을 처치.
이게 지금 나랑 장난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반드시
아, 그 억까를 견뎌내고 top을 먼저 밀어버렸어.
저 녀석들을 주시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미드가 박살이 났는데? 하무이 하자!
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나 숨질 뻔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바로.
아, 맛있다. 레네 깨마기 싫겠다? 아니, 그러면 안 되죠, 레넥톤이. 자기가 부숴놓은 수많은 요네와 야스오는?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그거는 싹 잊고, 어? 퀸한테 맞은 한판 그것만 기억한다고? 자기가 수없이 부순 야스오 요네들은? 이게 우리 되나, 한타가? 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무조건 잡았어!
Double kill.
와, 소나!
Triple kill.
어, 이거 따봉 해줘야 돼. 소나 핑도 몇 번 찍어줘야 돼. 그래야 기분을 좋아해.
길을 밝혀줘.
아, 이렇게 칭찬받던 기억이 몇 번 없어서 그러는 건가? 아니면 여잔가? 아니.
눈을 공격해 바로.
적에게
야, 나 왜 점화 안 나가? 나 진짜 점화 눌렀어요! 아, 나 진짜 억울하네, 이거는? 아, 점화 쿨이 실쿨이었어? 아.
비점화였으면 신속 정확하게 눌렀는데 그 쌍기역
다음은 네가 맡을 발로.
적에게
와, 나 진짜, 야, 딜 미친 거 아니야?
하는 거 아닌가 봐요.
내가 레넥 마캄.
윗공기는 좀 어때?
적을 처치.
어딜 갈라고 이 자식아.
적을 처치.
우린 함께야.
야, 야, 왜 빼? 아니 근데 그럴 수 있어 내가 보기엔.
선생님 요즘 bottom meta라는데 이유가 뭔지 알려주세요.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형 그냥 그냥 어지럽다 진짜.
마무리. 적이 하시네.
와.
적 더블
와 진짜 어지럽다. 야, 얘 란두로 갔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전사지.
와, 말도 안 돼. 우리 이거 지냐?
더블 되었습니다.
야, 이게 원딜이라고? 나 지금 <laughs> 진짜 어지러우려고 하는데? <laughs>
마무리. 패배.
아니 내가 보니까 아크샨도 아크샨인데 저거, 아니 아번이 빠꾸수네. 어? 와, 말도 안 돼.